자, 이제 요게 다 익숙해져서 내가 옆에 있을 때는 시간이 오래돼도 강아지가 잘 기다려요. 그러면은 하우스. 자, 지금은 이제 연습이 안 돼 있긴 한데 제가 빠르게 해볼게요. 자, 먹는 동안에 요만큼 빠졌다가 강아지 쳐다볼 때쯤 다시 오세요. 그래서 옳지 하고 주는 거예요. 자, 다시 탐색하는 동안에 기다려. 쳐다보고 빠졌다가 나오기 전에 가면 돼요. 지금은 나왔죠. <clears throat> 그러면 다시 하우스. 이렇게 하우스. 옳지. 기다려. 옳지. 기다려. 요만큼 빠졌다가 주고. 강아지가 어디 가지? 하는데 돌아와서 줘요. 그러면은 멀어져도 알아서 오겠지. 와서 나 이거 주겠지 하고 강아지가 안심하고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기다려. 견주님이 나중에는 기다려 시켜놓고 저기 주방까지 갔다가 돌아와도 강아지가 기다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네.
한 발짝씩 멀어지는 거죠?
그렇죠. 요것도 똑같이 내가 여기까지는 성공했는데 요 정도 가니까 실패해요. 그러면은 다시 여기까지 해놓고 여기 해보고, 혹은 반발 먼저 해보고 잘 되면 다시 또 뒤로 가고.
음,
그래서 조금 조금씩 해서 나중에 더 멀리 내가 사라졌다가 돌아와도 강아지가 기다릴 수 있게 교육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요게 잘 되면 이제 문을 달아야죠. kennel은 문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이 문을, 자, 이제 잘 되면 이렇게 문을 닫고 쓸 건데, 피곤해 할 때 여기다 넣고 문을 닫고, 혹은 그냥 밥 먹고 싶을 때 해도 돼요. 오늘은 요만큼 한 끼를 줄 거예요. 그러면 내가 TV를 보면서 혹은 뭐 작업할 때 문을 닫아놓고 계속 주는 거예요. 이때는 기다려라고 얘기는 안 해도 돼요.
음,
그냥 하시다가 하나 주고, 또 뭐 작업하시다가 또 하나 주고.
요것도 기다려 할 때처럼 처음에는 자주 쭉 주고 열어주고, 나중에는 하나 주고, 뭐 연습 잘 되면 1분 뒤에 하나 또 주고 또 하나 또 주고 이러다 보면, 제가 피곤할 때 넣으라고 했죠. 그럼 받아 먹으려고 기다렸다가 그냥 이렇게 졸아요. 자연스럽게 자요. 네.
음.
갇힌다는 개념이 아니라 사료가 계속 나오는데 피곤하면 잠도 자고 하게끔 해주면 문을 닫아도 강아지가 불안해하지 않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문 닫아 놓고 뭐 설거지하는 동안에 이대로 들고 저기로 가서 설거지하는 중간중간에 하나씩 주고 또 돌아오고 여기 또 있다가 또 이렇게 좀 주고.
아, 이 kennel이 이동해도 되는 거예요?
그럼요.
아, 그냥 이 공간만 얘가, 아,
나중에는 네, 여기 이게 문이 닫혀도 불편하지 않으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자연스럽게 그냥 잠만 자면 돼요.
아, 네.
네. 그래야지 나중에 요거 들고 대중교통도 타고 뭐 시골에 내려갈 때도 이렇게 해서 내려가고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게 되는 거죠.
어. 문은 지금도 있듯이 달아놓는 게 좋아요? 아니면 지금 문을 빼놓는 게 좋아요?
연습할 때만 달고요. 연습하고 나면은 빼주세요. 왜냐면은 들어가려는데 문이 막 닫혀가지고 낑기면 안 들어가는 애들도 있어요.
음,
그래서 연습할 때만 이렇게 달고, 꼭 열로 안 넣어줘도 돼요. 옆으로도 막 넣어주세요. 그냥 사료 나오는 자판기처럼.
아, 네.
네. 이따 보면 나중에 자요. 그러고.
아, 네.
네.